진짜 잘생기셨어요.
자, 당연한 말 하지마. 당연한 말 금지. 자, 유튜브 어린이들, 자, 그지, 안녕, 안녕. 자, 아주 아주 간만에 알까기를 한번 할 건데, 그 거의 그 막, 막판쯤에는 승률 좋은 인간 있으면 승률 좋은 인간 받을게요. 일단은 시청자랑 하고. 음, 승률이 칠십 퍼센트나 되네. 어, 어디 한번 볼까? 음. 자, 나의 정타샷. 나정. <laughs> 오! 오, 되게 빨리 움직여. 지가 뭐, 아니, 뭐 빨리 움직인다고 뭐 잘해 보이는 줄 알아. 그게, 어? 사람이 말이야. 어? 생각을 하면서 해야지. 그, 어? 그렇게 빨리빨리 움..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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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황해서 그래. 잠깐만. 어, 자, 칠십 퍼센트 지금 당황해가지고, 자, 지금 약간, 약간 당황했어요. 괜찮. 아까 나 저기 왕 없이 이기는 거 봤지? 어, 그럴 수 있어. 또 그럴 예정이에요. 어, 또 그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지가 잘하는 줄 알아. 그냥 자, 자, 또 그럴 예정이야. 어. 이타. 음. 자, 괜찮아. 지금 당황, 당황했지만 왕 없이도 내가 역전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. 알지? 예, 그런 사람인 거.
아저씨 장기판 위에 별풍선 좀 지워달라며.
어. 야, 이거 언제부터 있었어? 아, 이게 지금 뭐 오비에스랑 프릭, 프릭샷이랑 이거 같이 돼 있어가지고. 아, 방금이야? 어, 다행이네. 어, 방금이야, 다행. 자, 나, 나야, 나야, 나야? 아, 얘기하다가! 아, 아, 얘기하다가, 씨. 아, 신경 쓰이게 그냥, 어? 어, 이게 방송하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
별풍 딱지 지우세요.
아, 잠깐만, 첫판이라 내가 지금 당황해가지고.
별풍 딱지 지우세요. 별풍 딱지 지우세요.
어. 아씨, 빨리빨리 하면 지가 되는 줄 알아, 그냥. 어, 보자 보자니까 지가. 어? 지금 잘났어? 빨리빨리 한다고 지금 뭐 되는 줄 알아, 그냥. 어? 아이씨. 아, 자기 되게, 자기가 되게 잘난 줄 안다, 자기가. 어? 이거밖에 못해. 기다려. 어. 자, 첫 판은, 어, 나 다, 이거, 이거, 아, 보내시나, 이거? 아, 보내, 이거, 이거, 이거 하면 역전 가능해요? 보내시면, 이거 보내지나요? 보내줘! 나이스. 자, 이런 몰라. 자, 이몰. 어. 자, 이러면 모른다. 자, 이러면 몰라. 어. 충분히 역전 가능해. 자, 어. 나 네 개 한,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해. 아이씨. 괜찮아. 아유, 아, 요건 크다. 아, 요건 크다. 아, 요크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요건 좀 컸네. 아, 씨. 좀 숨어있자. 음. 요건 컸어. 요건 컸어. 일단 뭐 지금 너무 불리하긴 한데 최대한 좀 방어막을 구축해 놓자고. 어, 구축. 엄마? 이거 잠깐만, 이게, 이거 각이 나왔어? 각이 돼?
뭐 자기가 되게 잘하는 줄 알아. 아, 이건 어쩔 수 없다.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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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어, 나이스. 몰라, 몰라. 몰라, 없어, 없어. 못 가. 이거 못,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자, 몰라, 몰라. 이런 몰라, 몰라. 몰라, 몰라. 뻥. 자, 몰라, 몰라. 뭐가, 오, 오케이. 못 없애. 봤어, 이거 여러분? 어, 나를 보낼 수 있는 각이 없어. 와우. 어! 각이 없, 각이 없어. 초특급 역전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자, 생각해야 돼, 생각해. 이거 이렇게 보내면 얘한테 먹히니까는 일단 여기서 얘를 보내면서 저렇게 하면은 각이, 아! 안 돼! 아, 씨. 아, 완전, 아, 완전 다 따라잡았는데, 그지? 아, 다 따라잡았는데, 씨. 다 따라잡는데, 다 따라잡은. 아, 다 따라잡는데, 다 따. 아, 씨. 자, 거의, 어, 완전 박빙이었네요. 나의 초특급 역전이 있을 뻔했네요. 어. 레디의 나이스는 뭔 나이스냐, 이게. 조금. 자, 다시 한번 정타샷을 노려. 또 빨리 하고 자빠지고 있네. 아, 내가 먼저 왕 움직일 거네. 잠깐만, 나 좀 약간 피하잖아, 너. 어. 아이고, 어, 괜찮아. 음, 괜찮아. 이러면은 괜찮아요. 정타샷. <laughs> 빨리빨리 하면 뭐, 자기가 뭐 빨리빨리 한다고 뭐 잘난 줄 알아, 그냥. 어? 어, 잠깐만. 아, 너 잠깐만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가운데 먼저 보내자. 가운데 먼저 보내. 가보. 음. 아니야, 이거, 이거 각 안 나와. 아, 개 짜증나, 씨. 되니! 아, 뭐, 지가 되게 잘하는 줄 알아. 아, 잠깐만. 스톱. 이거 취소가 안 돼! 아씨. 아씨. 아유, 여기서 밀리네. 여기 지면 너 한 판 더 해! 뭐야, 자, 뭐 하는 거야? 아, 자, 지금, 왜 이래? 아, 자, 이거 지면은, 어, 아직 나가지 말고 있어. 한 판 더 하게. 어, 아직 한 판 더 할 거야. 어. 아한, 음, 아직 한 판 더 할 거야. 어. 아이씨, 짜증나. 아이, 짜증나. 아이, 짜증나. 아직 한 판 더 할 거야. 있어. 제가 왕은 무슨 제가 왕이야. 제가 왕은.
아, 진짜, 진짜 짜증이 진짜 이번. 아직 한 판 더 해. 아직 한 판 더 해. 나 지금 어, 이번 판 어, 얘기하다가 그렇게 돼. 그래, 아직 한 판 더 해. 아, 저 왕 진짜 거지 같은 왕 저거. 개똥 같은 왕 저거. 아직 한 판 더 해. 어. 아직, 아직 한 판 더 해. 어. 빨리 레디! 빨리 레디, 빨리. 빨리 레디 했어! 어. 자, 아까 네가 그 수법 썼지? 내가 이번엔 내가 먼저 요렇게 움직여놨지? 내가 먼저 움직여놨어. 레몬. 좋아. 보내자.
케인님 소녀녀님은 가수 데뷔하셨던데 케인님은 가수 언제 데뷔하세요?
아, 자, 조용히 해. 지금 집중해야 돼.
실력도 좋으신데.
말 시키지 마. 집중해야 돼. 아, 저거 되나요? 되나요? 나이스. <laughs> 현재 내가 이기고 있음. 음, 현이 삐용. 나이스. 현재 이기고 있음. 되겠냐? 나이스. 아, 아, 왕 안전해요. 왕안. 왕이 되게 안전하다는 거야. 왕 안전해, 그지? 여기서 잠시 수비 한번 하자. 수비맨. 크, 이런 왕을 보낼 데가 없어. <laughs> 그 왜 죽으려고 들어왔냐? 응? 아이고. 아, 말. 아이씨. 잠깐만. 아, 이거 왕 지, 지금 지금 위험. 오케이. 왕 안전. 보내야 돼, 보내야 돼. 하따. 안 되지. 약하지. 어디 그냥 꼴 같지도 않은 게. 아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, 아 손목 아파, 씨. 아이, 손목 아파 죽겠네, 씨. 아, 손목 아파, 씨. 쇼를 하고 있네, 그냥, 어? 야, 한 판 더 해. 어. 안 되겠어. 어. 한 판, 씨, 두 개 쇼를 하고 있네. 이 왕이라도 죽여야겠다. 에이, 나쁜 놈. 자, 한, 막판 한 판만 더 해. 한 판만 더 해. 레디해! 다시. 요 정도. 오케이, 좋아. 나 지금 왕 안전하다. 응? 이기고 있어.
진짜 잘생기셨어요.
나 따라하냐? 자, 당연한 말 하지 마.
당연한 말 금지. 나이스. 실수. 실수샷. 뭐냐? 어? 장난하냐? 아, 저놈의 이 거지 같은 왕을 저거 내가 먼저 잡아야 되는데. 어? 꺼져. 저 개똥 같은 왕을 내가 먼저 잡긴 해야 되는데. 나는 애매한데. 슉! 나이스! 이번 판 내가 이겼다. 어. 집중해. 아유, 괜찮아요. 어. 왕 지금 움직이지 말자. 괜히 쓸데없이. 아씨. 아, 요, 아, 또 괜찮아, 괜찮아. 이기고 있어. 어. 그리고 아, 좀 앞으로 조금만 당기자. 아씨. 아니, 아, 짜증나네, 저거. 어? 에이씨. 사, 아, 저 사람 짜증나게 하네, 정말. 보자, 보자니까. 막어, 수비. 아이. 아, 이거 보내야 되는데, 이거. 아, 못 보내. 아. 아, 이상해졌어. 아. 피해, 피해. 이거 피하자. 한 요 정도로. 오케이. 나이스 피. 나피. 좋아. 아, 이거 약, 애매한데? 아! 애매맨. 아, 깜짝이야. 뭐, 꼴 같지도 않아. 뭐하냐? 나가, 임마! 야, 생각 중이야. 나. 아, 이, 요거, 요거, 쫄이 없었어도 이거. 아씨, 그지 같은. 아, 아, 잠깐만. 스톱, 스톱. 조금 위로 올라. 오케이. 아예 차를 한 턴 넘겨. 왜 왔냐? 이걸로 그냥 쫑쫑. 어, 괜찮아. 왕안전. 음. 아, 이거 막아주고 있잖아, 이거지? 일단 쭉 밀어볼까요? 쭉 밀. 자, 가나요? 가나! 야! 아씨! 오케이! 가! 야, 거기다 왜 뒀냐? 죽을 건데. 자, 진짜 보냅니다. 자, 실제로 보냅니다. 실보! <laughs> 큰 실수했냐? 어, 나이스. 음, 음, 장난하나, 지금, 어? 어, 앗은 뭐가 아시아, 임마. 앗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 되겠어? 어. 띠용. 음, 그, 되겠냐? <laughs> 뭐냐? 어. 야, 장난하냐? 야, 가. 아이, 뭐야. 아이, 은근히 많이는 안 가네, 왕이. 아이씨! 아이, 왕이 요만큼밖에 안. 아이씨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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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할 수 있어. 피하면 돼. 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어.
씨, 그 각이 나오냐고 그게. 아이, 안 죽어, 멀어. 오케이, 이러면서 막고 막아주고 있어. 각 안 나와. 각 안 나와. 나이스. 자, 할 수 있어. 각 안 나와. 어. 아투는 뭔 아투야, 그냥 각 안 나와. 어. 아, 너무 근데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. 어. 아, 이게 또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. 아씨. 에? 야, 그래, 너 잘났어. 어? 승률 칠십 퍼센트 많이 잘 놀러 갑니다. 내가 가라 그럴 때 가라야지 그냥. 어? 나가랄 때 나가야지 그냥. 집까지 게 뭔데 그냥. 어? 내가 저기 한마디 득담하고, 어? 내 말을 끝까지 듣고 나가랄 때 나가야지. 어디 그냥 잘 놀다 갑니다 하고 그냥, 어? 먼저 나가고 있어 그냥. 어? 어. 그래, 너 잘났어. 어. 뽕 먹어. 음. 너무 오랜만에 했네요. 자, 그래, 고생했습니다. 잘났네. 고생했어요. 뽕뽕. 음.